네, 가정예배 이렇게 드리세요. 매주 수요일 5분 가정예배서는 속장님을 통해 보내집니다. 가족과 함께 시간을 정해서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. 찬송과 기도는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. 가정예배를 드린 후 속장에게 보고합니다. 인증샷이 가능한 분은 사진과 함께 보내주세요. 가정예배 보고를 한 가정은 주보에 올려드립니다. 헌금은 가정예배 봉투에 넣어 주일 예배 때 봉헌하시면 됩니다. 가정예배를 통하여 가정의 영적 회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
2020년 7월 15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찬송은 342장 너 시험을 당해입니다. 함께 부르시겠습니다. 시작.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. 아멘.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. 봉독해 주십시오.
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.
아멘. 오늘의 요절 말씀은 3절입니다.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고, 말씀의 제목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입니다. 시험이 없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시련입니다. 시련을 당해도 인내를 잘하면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제일 좋은 상태로 이끌어 가십니다. 시험이 올 때 우리의 태도를 점검해보고 믿음으로 참고 기쁨으로 견디어서 신앙적 인격이 더욱 높아지기를 기도합니다. 아멘. 헌금하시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시련이 있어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. 마음의 상처와 슬픔을 위로해 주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겠습니다.